완벽한 날씨 딱 만남 페이스 레서 사피 안녕하세요. 진천군 S 행아우센 s 홍보 담당자 에이. 부탁드립니다. 어, 진천군 공고 예. Yeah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자, 인사해 봐. 거 뭐, 가요? 뭐뭐 인사해. <laughs> 너 그거 알아? 이거 영상 나가잖아. 어. 그러면 진천군등 학교에다 연락 온다. 정부그 학교 친구들런 게. 아, 게. 아, 나 그런 아, 나 그런 게. 아, 근데 다른건 상그이 게. 아, 나 그런 게. 아, 나그가 게. 아, 나 그런 게. 아, 나 그런 게. 아, 나 아, 나 그런 게. 아, 나 아, 나그 아, 나그 게. 아, 게. 괜찮은데? 아 좋다 진짜? 어 이거 안 깨져 해봐 그냥 세게 해봐 진짜? 응박살나아 어. 쓰러질까봐 그래 아이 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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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 아! 제일 신났어 <laughs> 오. 시원해? 와 시원하다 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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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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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연스러 <laughs> 전혀! <laughs> 산불 조심! <도심>. <laughs> <따라라라라. 웃음> 오야 진짜 좋다 근데! 나 여기 어 여기 물놀이! Let's go! <laughs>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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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요 야, 야. 야, 야. 야, 야. 야, 야. 야, 야. 야, 야.